자, 십이 번. 문제가 길어서 역시 좀 잘랐습니다. 아, 다음은 어떤 집안의 형질, 기역과 니은에 대한 자료를 줬고요. 형질 기역은 대립 유전자 A세트, 니은은 B세트에서 결정이 되면서 우열관계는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 조건 중요하네. 기역, 니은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같은 염색체에 있어 연관된 애야. 다만 그게 상인지 성인지 아직 언급하진 않았고 찾아야 되는 거다. 그 다음 삼, 사 중 한 사람에게서만 비분리가 한번 일어나 비정상적인 생식세포가 생겼고 이 생식세포가 정상 생식세포 수정돼서 태어난 사람이 칠, 팔 중에 하나, 얘 중에 하나 문제가 있어. 그치? 그리고 구성안 일, 이, 삼, 사, 칠, 팔에서 체세포 한 개당 A'과 B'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줬어요. 이렇게 돼 있지? 형질을 좀 요약을 합시다. 음. 모두 정상. 정상 니은, 정상 니은, 정상 니은, 정상 니은. 그 다음에 기역 정상, 기역 정상, 기역 정상. 자, 걸린 거 하나 있지, 뭐. 일, 이, 오 번 사이에서 정상, 정상 사이에서 기역 발현됐지. 얘가 열성이지. 그래서 정상, 우성, 기역, 열성 찾았다. 그럼 기역, 열성을 다 표시할게요. 자, 그리고 이때 이 번 엄마는 백 퍼센트 이형접합. 아직 상성은 모르고, 그치? 자, 이제 니은에 대해서는 어떠니? 알 수 있는 게 없지? 그래서 보조자료를 활용할 거야, 이제. 표를 봐봐. 구성원 일이 A'과 B'이 모두 빵개야. 오, 그럼 이 사람은 A만 갖고 있고 B만 갖고 있네. 그치? 아, 그럼 뭐 할 수 있는 거니? 어, 정상이 A. 역시 정상과 니은 있으면 정상이 B. 요 관계는 찾은 거지. 그지? 우열관계 아직 몰라, 니은은. 그냥 얘가 빵개니까 어떤 유전자가 무슨 형질을 결정하는지만 알아낸 거야. 자, 이 번 여자는 A'이 한 개예요. 이형접합이에요. 우리 찾았잖아, 저거. 그치? 근데 잘 생각을 해봐. 요게 정상이 우성이잖아. 근데 지금 일 번 남자가 요게 빵개거든? A만 갖고 있어. 우성만 갖고 있다고. 근데 열성 아들이 나왔어. 아빠가 우성만 갖고 있는데 열성 아들이 나오려면 이거 어디에 있어야 되니? X에 있어야 되지. 여기서 찾은 거야. 아, 이거 X구나. 됐지?
그러면은 이제 쉬워지는 거야. 남자는 X가 몇 개니? 하나지. 칠, 팔을 빼고 나머지 남자부터 터는 거야, 이제. 자, 일 번은 X에 정상, 정상, Y. 사 번은 정상, 니은, Y. 오 번은 기역, 정상, Y인데 아들 X는 누가 준다? 엄마가. 그럼 요 X 두 개 아, 엄마가 준 거야. 그럼 이 엄마는 이형접합, 이형접합이 돼버리지. 그래서 니은이 우성이 되는 거야, 지금. 됐어? 그래서 이 번 엄마는 정상 니은과 기역 정상이 있었어요. 이렇게까지 설명이 되는 거야. 자, 이제 누구한테 무슨 문제가 있는지를 찾을 거야. 삼 번은 기역이 발현됐잖아. 여자고. 그러면 동형이어야지. X가 두 개니까. 그치? 칠 번 아들이 잘 봐봐. 지금 누가 만났냐면 삼, 사 중에서 비분리가 한 번 일어난, 비분리가 한 번 일어난 생식세포와 정상 생식세포가 수정이 됐거든? 그치? 그럼 칠, 팔 중에 하나는 염색체 수에 이상이 있는 사람이야, 지금. 자, 칠 번은 남자인데 기역에 대해서 정상이 발현된 거야. 이게 원래 정상적으로 유전되면 아들의 X는 누가 주는 거지? 엄마가 줘야지? 그럼 얘는 기역이 발현됐어야 되는 거지? 근데 정상 X는 누가 갖고 있어? 아빠가 갖고 있잖아. 아, 그러니까 얘는 아빠한테 이거 다 받았구나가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아빠가 N 플러스 일을 주고 엄마는 그냥 N을 준 거야. 이렇게 돼야 돼. 됐지? 그럼 아빠가 준 걸 갖다 놓으면 정상, 니은, Y. 그치? 그리고 엄마는 여기다 기역을 줬을 거야. 그치? 그리고 정상이 있으니까 그 이건 누가 열성이야? 정상이 열성이지, 니은은. 그치? 그럼 이것도 표시해봐. 정상이 열성이라는 거. 그치? 그럼 엄마는 여기가 정상 정상도 있었던 거지? 그럼 얘는 여기에 정상도 있었던 거야. 됐어? 엄마한테 요거 받으니까. 그럼 팔 번은 어떻게 되니? 엄마한테서 기역 정상을 받고 아빠한테서 정상 니은을 받아서 우성 우성 발현돼서 정리되지? 이걸 가지고 여기 넣어볼 거야. 응. 자, 동그라미 A, B, C, D를 찾아야 돼. 자, 칠 번은 기역에 대해서 이형접합을 갖고 있지? 그러니까 A'이 하나 있어야 돼. 팔 번도 이형접합이니까 하나 있는 거지? 삼, 사 번에 니은이야. 자, 삼 번 니은에 대해서 동형이네. 열성 동형이니까 B' 두 개, 아니다. B'이 니은이구나. 빵개. 사 번은 니은 갖고 있지. 니은이 B'이야. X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거 한 개. 됐어?
그러면 일단 얼추 찾아야 되는 건 다 찾았으니까 보기를 해결합시다. 기역. 동그라미 A, B, C, D 합은 그러면 합이 삼 맞고, 사의 감수 이 분열 과정에서 비분리가 일어난 게 아니고 사의 감수 일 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난 거지. 엑스, 와이를 같이 줬으니까. 디귿 오, 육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이 아이에게서 기역, 니은 중에서 기역만 발현될 확률은, 자, 여기에서 기역만 발현된다는 얘기는 기역 정상이 발현될 확률이지. 근데 이거 다 뭐야? 열성, 열성이지. 얘네 싸그리 열성, 열성이면 이거 백 퍼센트지 그냥. 그치?